안녕하세요, 서나예요. 저번에 이거 문의를 했었거든요. 원반이랑 깃털이 설치가 안 돼가지고 요렇게 막 써서 문의를 보냈어요. 그랬더니 원반이랑 깃털 설치가 불가능, 이게 개수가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건지, 최대 설치 개수만큼 설치했다고 돼 있잖아요. 원반 2개랑 깃털 1개 있는데 안 돼가지고 한번 확인해보려고 합니다. 이분은 77레벨이에요. 아마 저기 가면은 되게 많겠지? 토이빌리지로 한번 가봅시다. 엥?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잠깐 타임. 다른 사람한테 가볼게요. 이분은 74레벨이에요. 물 주는 동물만 골라서 애정 주기. <laughs> 왜 똑같지? 아까 그분 거랑? 이렇게 하는 게 유행인가? 당황. 58레벨입니다. 이동. <gasps> 목마 엄청 많아. 자. 뭐야. 잠깐만. 이분은 깃털이 4개나 있잖아. 보이지? 4개. 나는 1개밖에 설치 못하고 이 사람은 4개나 설치했어. 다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딱 걸렸어. 일단 깃털은 이렇게 있는 거 봤으니까 다른 것도 찾아볼게요. 아니네, 5개네. 여기 또 있었네. 이거 뭐야? 넥스트. 61레벨. 깃털 1개, 원반 3개. 원반이 3개 있네.
원방. 이게 뭐라고 이렇게 화나지? 아, 진짜. 내 거 다시 들어가서 저번에 문의했던 것들 다시 문의해야겠다. 똑같은 거 또 문의하면은 이제 똑바로 얘기해주지 않을까? 어쨌든 이게 아니란 걸 알았으니까 뽑기 한번 하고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너무 오래 해서 정주기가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여기까지. 빠빠이.